기차를 타고 부산에 가려고 아침 일찍부터 기차역에 왔습니다. 아침부터 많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어머니 타고 정씨 앉아.
역시 기차여행의 묘미는 먹는 거!
그 시아하고 어릴 때 그 이름 뭐지? 무슨 호텔?
케이준 치킨 샌드위치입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해가 뜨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네요. 드디어 부산 도착! 제일 먼저 부산 흰여울문화마을에 놀러왔어요. 실제로 주민들이 사는 곳을 예쁘게 관광지로 꾸며놓은 곳이었는데, 와, 진짜 집 앞에 바로 바다가 펼쳐져 있으니까 예쁘더라고요.
저 끝까지 갔다가 돌아갈 때 이제 바다 밑으로 해서 가면 돼.
앞에 펼쳐진 풍경들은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너무 예뻤어요. 여기가 실제로 변호사를 촬영했던 곳이라고 하네요. 조용하고 도심 속에선 볼 수 없는 풍경들. 길 가다 진돗개를 만나서 사진을 찍었는데 힐끔 쳐다보고 그냥 지나갑니다. 가슴이 팍 트이는 아름다운 풍경들.
터널.
무지개 계단에 천천히
바다가 그냥
내려가면서 아름다운 풍경들을
아주 예쁩니다.
담아봅니다. 동굴이 보여서 한번 가봤어요. 흰여울 해안터널. 이곳은 실제로 해녀들이 바다에서 잡은 해산물들을 팔고 있었어요. 저희도 먹어봤습니다. 맛있었어요. 지나가다가 저기 보이는 검정 색깔 다닥다닥 붙어있는 게 궁금해서 가봤는데 저게 뭐죠? 징그럽게 생겼어요. <laughs> 삼일절인 오늘 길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한 손에 태극기를 들고 행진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른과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점심을 먹기 위해 그 유명하다는 자갈치 시장에 가봤어요. 평소 해산물을 자주 즐겨 먹지 않는 저에게는 이 해산물의 냄새가 익숙하지 않더라고요. 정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해산물들이 가득가득 있었어요. 지나가다가 한치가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는 살짝 번화가 같은 곳인데 배가 고파서 떡볶이를 먹었어요.
떡볶이 만두 맛있습니다. 손님 뭐 좀 드려볼까요? 맵고 안 맵고 두 가지. 뭐 드릴까요?
제일 좋아하는 배스킨라빈스. 두 시에 영동대교 다리가 열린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어요. 아, 이 익숙한 노래의 향기, 부산의 향기. 드디어 두 시 다리가 열릴 시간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다리 앞에 모였어요. 다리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분 동안 다리가 올라가고 닫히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다고 해요. 정말 많이 올라갔죠?
다리가 정상적으로 닫힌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다리 위를 건너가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저희가 하룻밤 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좋고 저것도 좋고.
딱 들어가자마자 한눈에 해운대 바다가 딱 들여서 너무 좋았어요.
바다가, 우와, 건물들이
스키다, 스키다시 이런 게 많이 없더라고.
다 너무 예뻐.
소고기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응? 일단 먹어봐.
야경을 보기 위해 더베이 백일과 해운대로 가는 중입니다. 저 풍선이 갖고 싶었지만 만 오천 원이라고 해서 너무 비싸서 못 샀어요. 여기가 그 바로 유명하다는 더베이 백일입니다. 사실 가기 전에 정말 기대하고 갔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은 많고 볼 건 없었어요. 여기는 맥주 마시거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저녁 밤바다를 보기 위해 해운대에 왔어요. 밤 공기가 아주 좋죠? 감미로운 노랫소리와 쓱 돌려서 등대인가? 아무튼 실제로 많이 어두웠지만 바닷소리와 함께 모래를 걸으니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부산 해운대 밤바다 보러 가려고 합니다.
다들 들어보실까요? 바닷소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